아, 알았어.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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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지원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원이, 나 숨 좀 돌리자, 좀. 아, 진짜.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알았어요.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아, 감사해요. 야, 아니, 지원이 안 가요, 아직. 어, 뭐 한 곡 부르고 보내려고? 야, 저 아직 안 가니까 여러분들 오늘 손 마음껏 잡으시고 노래 마음껏 부르시고 지원이 에너지 듬뿍 받으셔야죠. 네, 오늘 지원이가요, 우리 일운면까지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지원하러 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야, <laughs> 감사해요. 와, 실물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오빠, 아, 우리 오빠 오셨어. 천천히 천천히. 아니, 일어나지 마. 일어나면 큰일 나요. 어, 일어나지 마. 악수 악수. 아유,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조심 안전하게. 네, 그렇죠. 아유, 깜짝 놀랐어. 저기서 일어나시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이고. <laughs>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알겠어요. 와, 지원이가 일운면에 오니까, 아니, 제가 에너지를 지원하러 왔는데 어떻게 에너지가 이렇게 빵빵 넘치실 수가 있어. 와, 저는 우리 일운면에 우리 언니들의 파워가 세다고 아주 소문을 익히 들어가지고요. 맞아요? 맞아요? 야, 그러면 우리 일운면의 힘을 지금부터 좀 봐야 되는데 어떻게 하시냐? 우리 일운면의 정말 최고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에너지를 그냥 하나로 확 모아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잘 들으셔야 돼요. 지원이가 먼저 쿵짜라짜짜짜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우리 일운면을 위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헤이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하실 수 있겠죠? 우리 일운면을 위해서라면은 뭐 뭔들 못하겠어요, 그죠? 우리 언니, 우리 언니 한번 연습됐나 볼까요? 준비됐어요? 쿵짜라짜짜짜 예!
너무 길었다. 쿵짜라짜짜. 어디 어디 우리 청년회 회장님. 에, 우리 회장님 회장님. 야, 우리 회장님이 또 큰 소리로 한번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오케이, 제가 할게요. 쿵짜라짜짜짜.
헤이!
아이, 소리가 영 아니네. 다시 우리 일운면을 위한 마음을 더 담아야죠. 오케이. 쿵짜라짜짜짜.
헤이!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laughs> 다들 어떻게 하시는지 아셨죠? 어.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같이 한번 할 시간입니다. 다 같이 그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답답했어요. 그쵸? 얼마나 억눌려 있었어요. 다 같이 오른손 주먹 하늘 높이 번쩍! 그렇죠? 쿵짜라짜짜짜. 와우, 좋다. 쿵짜라짜짜짜. 쿵짜라짜짜짜. 와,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어. 야, 좋습니다. 이 기세 그대로 지원이의 쿵짜라 갈 테니까요. 헤이 하시는 거 끝까지 잊지 마시고 우리 일운면을 위해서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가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야! 다 같이 시작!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이요 누가 돼도 우리는 게 인생이야. 수치도 만났던 사랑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커피 한잔 준비하시고 여자이고 싶어.
우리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다 같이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 아리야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이야. 오다가다 만난 것도 운명이야. 한눈에 반했던 사랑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어, 커피 한 잔 꽃이 술 한잔 오늘 밤이 여자이고 싶어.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 아리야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 마지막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 아리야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이야 사랑이야.